네, 안녕하세요. 진리헌터입니다. 네, 오늘은 텐서와 관련된 내용으로 찾아뵙, 찾아뵙겠습니다. 우리가 저번 시간까지 예, 텐서의 이종 크리스토펠 기호 심볼 네, 하는 거를 어떻게 계산하는지 우리가 알아봤고, 좌표계로. 아, 우리가 오늘은 이제 벡터, 벡터가 일 차 텐서죠. 어, 벡터하고 관련된 중요한 두 가지 정리한 아, 증명을 우리가 한 두 시간에 걸쳐서 우리가 두 시간, 예, 두, 예, 두, 진짜 두 시간이 아니고, 예, 그러니까 예, 동영상 두 개에 걸쳐서 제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먼저 우리가 할 건 이제 divergence theorem, Gauss theorem이라고 불리는 거 우리가 일단 예, 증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Gauss theorem, diver, divergence 발산 정리라고 부르는 거, 예, 이것의 어, 이론의 자세한 내용 뭐 우리가 이제 굳이 예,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예, 그치. 예, 면적분을 우리가 예, 공간에 관한 적분으로 예, 바꾸는 건데 사실 예, 이것에 관한 건 예, 여러분들이 예, 많이 이제 예, 어, 연구를 하다 보면 네, 많이 접하게 되는 내용이고, 우리가 중점적으로 다룰 것은 지금 우리가 그것의 증명을 어떻게 하느냐라는 것을 우리가 대수적으로, 보통 이제 어, 수리물리나 다른 책을 찾아보면은 보통 이제 대수적으로 증명하는 부분은 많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 그러나 충분히 이해할 수 있지만 예, 대수적으로 증명하는 건 어, 찾아보기가 힘들었는데 자세하게 예, 대수적으로 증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보시게 되면 네, S라는 면적에 관해서 이제 편적분을 합니다. A라는 벡터가 있고 그 벡터의 법선 벡터를 우리가 시그마에 관한 것으로 우리가 면적분합니다. 이것은 무엇이냐? S는 우리가 바로 요, 네, 면적분한다는 것은 요것을 다 우리가 네, 적분한다는 것에 예, 요 법선 벡터는 다 법선 벡터죠. 그쵸? 네, A라는 벡터가 있을 때 저 A의 예, 요런 것과 의미 같습니다. 그쵸? 예. 그래서 무엇이냐? A, B, C, D 요거에 관한 면, 그리고 E, F, G, H 예, 이 여섯 가지 면이 되겠죠. 그쵸? 예. 그쵸? 예. 요것에 관한 것을 우리가 다 합친, S라는 것은 요거 이제 요렇게 요, 요거 이제 다 합친 거를 의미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쵸? 그럼 우리가 요 A, B, C, D 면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A, B, C, D 관한 면에 관해서 적분을 한다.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G가 C가 되겠죠. 그죠? G축의 값이 항상 C가 됩니다. 그리고 이 법선 벡터는 항상 N은 K다 라고 우리가 이렇게 Z, Z축 방향으로, Z축 방향으로 이렇게 주어집니다. 그럼 이거 우리가 풀었으면 어떻게 됐냐? 요 적분을. 그쵸? 요 적분을 풀어쓰게 되면 X, Y는, X는 제로에서 A까지죠. 그쵸? Y는 제로에서 B까지죠. 그리고 우리가 이 A라는 벡터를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죠. A의 X 성분, Y 성분, J, 그리고 아이제이케이는 엑스와이 어, Z축의 어, 법선 어, 벡터가 되겠습니다. 그쪽에 해당하는. 그리고 K, 그리고 법선 벡터 K라고 했으니까요. 요, 요 면에서 K, dy, dx를 하게 되죠. 그렇게 되면 우리가 어떻게 되냐? 요 내적에 의해서 요것과 요거, 요것이 곱해진 형태만 남게 됩니다. 그쵸? 요것만 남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되고요. 그쵸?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어, 에이비씨디 면에 관해서 A와 어, 요거 법선 벡터를 어, 면적분한 것은 바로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다. 어, X는 제로에서 X, Y는 제로에서 B까지 A의 G, G 성분 X, Y, C 이렇게 우리가 쓸 수 있게 되는 거죠. 그쵸? 네. 그러니까 G는 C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에프지에이치를 그럼 우리가 살펴볼까요? 이에프지에이치에서는 G가 항상 영이고 N은 마이너스 K가 되겠죠. 그쵸? 이 방향에서는. 그쵸? 그렇게 되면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냐? 요 적분 이에프지에이치를 면적분한 거 A와 어, 그 어, 면에 해당하는 법선 벡터를 면적분한 어, 그, 그것의 내적에 면적분한 것은 이에프지에 관해서 면적분한 거 우리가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겠죠. 이 법선 벡터는 마이너스 K가 되고요. 이 A라는 것은 우리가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데 G의 값이 항상 영이라고 쓸 수, 어, G의 값이 항상 영이죠. 그럼 우리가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게 되죠. 그렇죠? 그러면 바로 어떻게 되냐? 이것은 마이너스 X는 제로에서 A까지, Y는 제로에서 B까지 A, G, X, Y 제로 이것을 예, 적분한 게 되겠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어, 요, 요 에이비씨디에서 이에프지 어, 면적분한 거 우리가 더하게 되면은, 그쵸? 더하게 되면은 바로 우리가 이런 식으로 예, 쓸 수 있게 되죠. 그쵸? 예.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게 되고, 우리가 요것을 우리가 이제 다시 또 풀어 쓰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어, 요것은 요 부분, 요 피적분 함수만 살펴보게 되면 round G분의 round H가 되겠죠. 그쵸? 그쵸? 그리고 그때 G는 제로에서 C까지 예, 적분 되겠죠. Z는. 그쵸? 그럼 우리가 이걸 어떻게 쓸 수 있냐? 우리가 그래서 우리가 어, 그 최적 적분으로 우리가 이렇게 부피 적분으로 우리가 쓸 수 있게 됩니다. 그쵸? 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예, 똑같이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에이비에프이라는 면에서 에이비에프이, 예, 에이비에프이 요 면, 요 면에서 요 면의 어, 법선 벡터는 바로 i가 되겠죠. 그쵸? i가 되겠고 x축 방향이니까. 그리고 x는 항상 요 면에서 x 값은 항상 a가 되겠죠. 그럼 우리가 이 a하고 n을 dot한 거에 어, 에이비에프에 관해서 면적분한 것은 우리가 어, 이런 식으로 예, 쓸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바로 어떻게 되냐? X, X는 항상 a니까 에이엑스, 에이와이지, X 성분. 그래서 요거를 다 더한 거, 그쵸? 근데 이 법선 벡터가 i가 되겠죠. i에 관해서 dot한 거. G는 제로에서 C까지, y는 B까지 적분한 게 되겠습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요 성분만 살아남게 되겠죠. 그쵸? 요 성분만 살아남게 되겠죠. 피적분 함수에서. 그러면 우리가 어, 에이엑스, 에이엑스 성분, 에이와이지를 어, G는 제로에서 C까지, Y는 제로에서 B까지 이중적분한 것이 바로 요 값이 되겠습니다. 에이비에프에 관해서 A와 어, 그 면의 법선 벡터를 어, 내적한 것에 예, 면적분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 디씨지에이치, 제 마우스 커서 따라주세요. 디씨지에이치 요거 요성 요 면, 요 면의 법선 벡터는 마이너스 i가 되겠죠. 그쵸? 그때 그리고 여기에서는 항상 x가 영이죠. 그쵸? 네, 그리고 마찬가지로 쓰게 되면은 마찬가지 연산으로 우리가 쓰게 되면은, 그쵸? 요 디씨에이치지에 관해서 적분한 거는 마이너스 G, 어, y가 제로에서 b까지, g가 제로에서 c까지, ax, ax 성분 제로 yg 이렇게 쓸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어, 에이비에프이와 어, 디씨지에이치에서 면적분을 우리가 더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게 되고, 마찬가지로 피적분 함수는 바로 제로에서 a까지 x를 적분한 건데 바로 뭘 적분한 게나 바로 a의 x 성분의 아, 값을 x에 관해서 편미분한 거, 예, 그 값을 예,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어, 쓸 수 있겠습니다. 그럼 바로 무엇이냐? 요것은 에이엑스를 x 성분에 관해서 어, 편미분한 것에 어, 부피 적분한 것과 같다라고 우리가 쓸 수 있겠죠. 그럼 우리가 마찬가지로 이제 어, 요 A, 어, 에이디, 에이디에이치와 비씨지에프지에서의 면적 우리가 한번 네, 똑같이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요 면에서는 에이디에이치, 요 면에서는 항상 y가 영이 되겠죠. 아, 그쵸? 항상 y가 영이 되겠고, n이 가로 그 법선 벡터가 마이너스 g가 되겠죠, 항상. 그쵸? 마이너스 j가 되겠죠. 예. 그래서 우리가 정리하게 되면 그것은 바로 마이너스 어, x는 제로에서 a까지, g는, g는 제로에서 c까지 적분하면 바로 뭘 적분하냐? A의 y 성분 x, 제로, g를 우리가 x, g를 제로에서 c까지, x는 제로에서 a까지 적분한 거에 마이너스 붙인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비씨지에프에 관해서 우리가 적분할 때 비씨지에프는 마찬가지로 y는 항상 b죠. 그 값이 예, y는 여기서 항상 y는 b이고 그 법선 벡터는 바로 j가 되겠죠. 그렇죠? 그렇게 되니까 우리가 비씨지에프지에 관해서 요 값을 우리가 면적분한 것은 우리가 A의 y 성분 x, b, z를, 그쵸? 요것을 g는 제로에서 C까지, x는 제로에서 B, a까지 어, 적분한 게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요 에이디에이치와 비씨지에프를 어, 면적분을 한 것을 우리가 더하게 되면은 우리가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게 되고, 이것은 바로 어떻게 쓸 수 있냐? 어, A의 y 성분의 어, y 성분을 어, y에 관해서 편미분한 것을 우리가 부피적분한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했죠. 요 S, 요 전, 요, 요 면적분, 요 각각의 여섯 가지 면에 관해서 어, 다 적분한 것은, 다 적분해서 더한 것은, 그쵸? 다 적분해서 더한 거, 요 값, 요 값, 요 값, 요, 요 값을 말합니다. 바로 요 벡터와 어, 바로 그 면의 법선 벡터의 내적에 어, 그 면적분을 한 것은, 그쵸? 다 더하게 되면 우리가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게 되죠. 그쵸? 네, 우리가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게 됩니다. 그쵸?
에, round x분의 round ax 플러스 round y분의 round ay 플러스 어, round z분의 round az를 어, 부피에 관해서 적분하면 되겠죠. 그렇죠? 그렇죠? 요것은 바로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냐? 우리가 우리가 텐서 예전에 배웠죠. Gradient, gradient dot a로 우리가 쓸 수 있죠. 그렇죠? 그래서 요 어, divergence Gauss theorem이라는 것은, 것은 어떤 벡터의 어, 어떤 어, 면의 어, 면적분을 해야 하는데 어, 그 어, 면의 어, 그 표면의 면, 어, 법선 벡터와 내적을 한 거, 그죠? 법선 벡터와 내적을 한 것에 어, 면적분을 한 것은 바로 A라는 벡터를 gradient 한 것에 어, 바로 체적 적분과 같다라고 우리가 예, 어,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벡터의 면적분과 어, 그 벡터의 어, 체적 적분 사이의 관계식을 우리가 간단히 어, divergence theorem, Gauss theorem이라고 하고 우리가 어, 이것을 이제 전자기학이나 어, 다른 이제 어떤 유체 관련된 이제 벡터 유체 역학과 관련된 분야에서 예, 유용하게 쓰이는 예, 정리가 되겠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간단히 이런 면에 관해서 이런 어, 닫혀 있는 것에 관해서 쉽게 증명을 했지만 어차피 우리가 다 똑같이 예, 이제 증명을 예, 할 수가 있습니다. 요것이 여러 가지 접합체라고 접합 그 뭐 볼 수도 있고요. 똑같이 구로 생겼다 하더라도 네, 그리고 다른 좌표계나 다른 걸 이용해서도 우리가 똑같은 결과를 예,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한 예로서 우리가 살펴봤지만 네, 우리가 <clears throat> 닫힌 어, 이런 닫힌 예, <clears throat> 어, 닫힌 어, 면적분에 관해서 예, 우리가 어, 똑같이 하게 되면은 벡터의 면적분을 우리가 벡터의 체적적분으로 어, 바꿀 수 있다는 거 예, 우리가 예, 이렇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 예, 오늘은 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예, 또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 뵙겠습니다.